새벽 시간입니다. 공장장 airdrop 진행하겠습니다. 힘들게 결정한 부분이고요. 보유 물량 선착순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2429-5330으로요. 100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공장장 보유 물량 XRP 100개씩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 다시 인사드립니다. 새벽 시간에 제 영상을 볼 만큼 아주 걱정들이 이만저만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걸 어쩌죠? 리플이 5달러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아주 좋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누구에게? 애널리스트를 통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리플이요. 애널리스트 다크 디펜더의 의견에 따르면요, 5달러 이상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크 디펜더의 애널리스트는 매우 낙관적인 지금 의견을 공유를 하고 있는데 그의 내용을 살짝 정리를 해 보아하니 이거죠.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지금 IPO를 진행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IPO를 진행하게 되면 최소 10달러에서 많게는 600달러까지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IPO를 하기 전에는 먼저 정리가 되어야 될 것이 뭐냐면 SEC 소송에 관련된 내용이 마무리가 되어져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마무리가 되어지려면 몇 개월? 3개월 이내에 이 부분에 대해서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3개월 이내 발표가 된다면 ATH 역사적 신고가 도달이 될 것입니다. 도달이 첫 번째, 두 번째 IPO를 진행하게 되면 중간에 SEC의 lawsuit가 마무리가 될 거고, 그렇게 되면 100에서 600달러까지 우리 XRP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바라보는 거고요. 지금 다크 디펜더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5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IPO가 되기 전에 이미 SEC에 대한 소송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3개월 시점이 되면 5달러가 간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온 상황에서 베팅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리플이 아주 대규모의 이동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이 이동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죠? 보시다시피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지갑으로 이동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매수를 뜻하는 것이고요. 더 이상 거래소에서 매매를 안 하겠다. 즉 매도에 대한 거래를 안 하겠다. 지갑으로 이동해서 홀딩하겠다. 보유하겠다. 이것이 매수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요. 결국 가격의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 3개월 이내에 우리의 리플이 어떻게 XRP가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제가 하루에 3편씩 여러분들과 리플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요. 제 영상 꼭꼭 챙겨보시면 리플에 관련된 모든 내용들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공장장 100개씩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요, XRP가 600달러까지 가는 걸 믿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100개 드리고 있으니까요. Airdrop 받길 원하시는 분들 2429-5330으로 100이라고 보내주십시오. 모든 분들 선착순으로 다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공장장이었고요. 새벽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